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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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어, 그거 한번 해볼까? 이제 이거 해도 되잖아 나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김박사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 로블록스 게임을 한번 볼 건데요. 이 로블록스에서 또 우리 잼민이들이 가장 많이 즐겨하는 어, 아마 이걸 거예요. 팬텀포스? 오, 게임은 어떻게 하죠? 오, 뭐야. 오, 오, 존나 고감도인데? 오, 씨발 반대. 와, 저 새끼 시체 뒤에 숨어있네. 와, 존나 야같네. 에이케이 엠 나인. 아, 여기서 나는 에이케이 십이밖에 못 쓰네 지금. Let's go, let's go. 이게 로블록스야. 이게 요즘 대세 게임이라고. 이런 재민이 녀석들, 니들만 이런 좋은 게임을 하다니. 엉아랑 같이 하자꾸나. 근데 왜 적이 안 보이니? 오. 와! 야, 왜 이렇게 잘하니 너네? 와, 미친. 나 이거 감도 못 바꾸냐? 마우스 감도? 야, 생각보다 어렵다. 와, 상탄 조절 안 하고 쏘면 이렇게 돼. 뭐야, 내가 못 잡았어? 약간 근데 그게 아쉽다. 내가 킬한 건지 잘 안 보여. 와, 씨. 어? 스나다. 야, 이거 왜 이래. 오호! 야, 이거, 야, 이거 준, 야, 이거 진짜 저격 리얼한데? 안 있어. 오, 씨. 바로 끌어치기 샷. 이게 노익장의 맛이란다. 아, 저걸 못 잡네. 씨. 오, 씨. 이 녀석이.
와, 무슨 진짜 자동 같아, 에임이. 아니, 저 정도 거리에서 반동도 거의 다 잡는다는 건데. 나 이거 되게 힘겹게 잡고 있거든, 반동을. 어? 뭐야, 이거 총 스킨 뭐야, 이거. 야, 뭐 발로란트야, 거의. 와, 방금 one tap 낸 거야? 와, 이, 뭐야, 이거 총 개 좋아. 아, 이 잼민이들 강한 이유가 있었네. 아니, 씨, 이런 개사기 총 쓰고 있으니까 그렇지. 사배율 아니야, 이거. 아이, 와. 아, 어? 개사기가 아니네. 응. 아, 두 번째로 해볼 게임 아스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얘는 조금 더 카와이한데? 이거 너무 캐주얼해, 이거. 이거는 에프피에스라고 하기엔 좀 그래.
Good shot. You got his head. Good shot. You got his head. Hey, you got him. Excellent.
어, 이거 피...
Хорошо. You got.
근데 나 잘하는 걸지도? 나 좀 잘하는 듯? 어? 적성을 찾았나? 어? 나 적성을 좀 찾은 듯? 어떻게 쓰는 거야? 이거 약간 스나전 같은 거네. 어, 뭐야? 에? 스나같이 안 쏘는데 애들? 그냥 노줌으로 쏘나? 아, 이런 식으로. 형이 좀 쏘지. 어때, 더럽게 맞추기 힘드네. 어, 형이 좀 쏴. 어? 어? 음. 약간 노줌으로 쏴야 되네, 확실히. 노줌으로 쏘니까 잘 맞네.
누구세요? 와, 이백팔십.
Wow, you blew his brains out. Nice.
오! 맞춰!
Nice headshot.
우후!
Incredible, you beat them.
오, 나 우승했어! 예! 와. 와, 이거 소리마저도 똑같은데? 테러리스트. 와, 설마. 와, 이거 구매하는 것도 똑같네? 와. <laughs> 오케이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이거 설치해볼게, 설치해볼게. 오오오오. 오. 아니, 에이. 근데 뭔가 타격 판정이 좀 이상한 건 맞는 것 같아. 핑, 핑 때문에 그런가? 오, 잡았어. 아, 뭐야! 저게 안 죽어. 오, 폭탄을 심기를 위한 엠브이피. Nice. 우후! 예! 와, 뭐야 이거.